오늘 주일 설교 본문 말씀이 대살로니가전서 1장 3절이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이니 음. 어, 바울이 정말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했던 말씀처럼 여기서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대한 이 말씀은 정말 려야뗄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정말 여기서 나온 것처럼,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이 사실을 늘 정말 끝까지 기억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참 계속해서 눈앞의 유혹과 또 시험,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제 마음은 계속해서 흔들리는데, 그때마다 정말 이 말씀을 기억해서 정말 제가 어... 이 말씀대로 좀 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매주 예배를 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을 보면서 이 사실들을 제가 기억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리고 이 말씀들이 정말 진리라는 사실이 믿어짐에 정말 감사해요. 오늘은 욕기 15장, 16장입니다. 15장. 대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내 죄악이 내 입을 가르치나니 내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가 아니오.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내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를 읽었네요, 오늘은 17장, 18장입니다. 17장. 나의 기운이 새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오소서.보상을 얻으려고 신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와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수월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이에게 너는 내 어머니라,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수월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18장. 수화사람 빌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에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꿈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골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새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사라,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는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왕이 그의 처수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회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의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아멘.